안녕하세요, 모토야 김재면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차박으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회사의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뭐 다 아시다시피 스타리아나 스타렉스, 카니발 차박으로 많이 사용하시고 또 이러한 모델들을 많은 업체에서 생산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 유독 예를 들어서 에스유브이나 픽업트럭 기반으로 해서 차박 캠핑카를 만드는 곳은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특히나 쌍용자동차 기반의 차량들을 가지고 전략적 제휴를 맺고 차박용 캠핑카를 만드는 회사는 우리나라에 딱 이곳 한 곳밖에 없는 것 같아요. 바로 로드트립 캠핑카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 렉스턴 스포츠 칸 픽업트럭 있잖아요. 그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로드칸이라고 하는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두 가지 모델이 있어요. 한 모델은 조금 더 크기가 크고요, 중량이 좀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로드칸 헤비라는 모델이 있고, 이제 이번에 소개해드릴 약간 그 모델보다는 무게도 가벼운 크기가 작은 모델입니다. 그래서 로드칸 라이트라고 하는 그런 모델을 소개해 드릴게요. 기반이 되는 모델은 쌍용차의 렉스턴 스포츠 칸 기반이에요. 순정 그대로 적재함까지 다 살렸습니다. 플랩도 다 같이 살렸고요. 그 위로 이제 위로 보시는 별도의 캐빈을 만들어서 얹은 모델이고, 그 위로 또 팝업이 올라가는 그러한 구조를 갖고 있는 것이 큰 특징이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모델은 지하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어요. 높이가 이 점 일칠 미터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지간한 지하주차장은 다 출입이 가능한 그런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차값을 제외한 금액이고요. 부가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계약금이 이백만 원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전국 쌍용차 대리점에서 이 모델을 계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에 전기하고 설비 옵션 중요하잖아요. 이 모델은 뭐 일 톤 트럭 베이스 캠핑카가 아니기 때문에 뭐 청수통이 굉장히 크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오수통도 있는 것도 아니고요. 차박 컨셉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건데, 청수통 같은 경우에는 삼십 미터예요. 그리고 전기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인산철 배터리가 이백 암페어가 기본으로 장착되고, 인버터는 삼 킬로와트입니다. 정현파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주행 청정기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 암페어짜리를 설치를 했어요. 자, 이제 외부부터 시작해서 내부까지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렉스턴 스포츠 칸 기반으로 만들어졌잖아요. 이 차의 제원부터 잠깐 말씀드릴게요. 배기량은 이 점 이 리터고요. 최고 출력은 이백이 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사륜 구동을 채택하고 있어서 어, 차박하실 때 노지를 많이 다니시잖아요. 사실 캠핑장보다는. 그럴 때 이 사륜 구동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이 차가 갖고 있는 특성을 십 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큰 장점이 되겠죠. 제작상 특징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작을 할 때 뭐 칸 모델 그대로 다 순정으로 살려놨어요. 뭐 하나 손댄 게 없습니다. 밑에 프레임도 그대로고, 뒤에 적재베드 그대로고, 플랩도 그대로고, 이 더블 캡도 그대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역자로 생긴 이 캐빈을 얹혀야 되잖아요. 적재 베드하고요. 그리고 이 캐빈 위에 있는 지붕, 이 영역을 이 캐빈과 다 접착을 하지 않았어요. 이 접착이 되면은 아무래도 노지 같은데 다니다 보면 롤링이랄지 피칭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구조적으로 좀 문제가 생겨요. 이 차체 전체가 다 흔들리기 때문에 접합되어 있는 부분들이 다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충격 완화 장치를 전부 다 설치했어요. 이게 이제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장치고, 이쪽도 전부 다 이 틈들이 있습니다. 딱 일체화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노지랄지 오프로드를 다니실 때 그 충격으로부터 이 차체를 많이 보호할 수가 있는 그런 구조적 특징, 설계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탑승 인원 같은 경우에는요, 이 캐빈 더블 캡을 다 그대로 살렸기 때문에 오 인 탑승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취침 인원은 일 층에서 두 명, 그리고 팝업 텐트에서 두 명 주무실 수 있기 때문에 총 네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외형은 뭐 여러분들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위쪽으로 이제 팝업 텐트를 이렇게 올려놨죠. 캠퍼가 뭐 기역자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아무래도 이 캐빈 위쪽 공간을 취침 공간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laughs> 디자인을 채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팝업 텐트의 이 앞쪽 영역은 스포일러 영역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공기 저항을 최대한 좀 줄일 수 있고, 또 그리고 주행하실 때 햇빛이 좀 쨍쨍한 날은 이 운전석에서 운전하실 때 약간의 이렇게 sunshade 같은 그런 역할도 같이 해주는 그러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차야 전체적으로 다 아시니까 기능적인 것만 설명해 드릴게요. 청수조 입구인데요. 청수통은 삼십 미터가 안쪽으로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 옆으로는 외부 샤워기입니다. 탈부착용으로 해서 여기다 꼽아서 외부에서 물을 사용할 수 있어요. 뭐 물론 이 시설을 이용해서 후방에 외부 주방을 쭉 빼가지고요, 주방에서, 주방에서 사용하는 그 용도로도 같이 겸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샤워부스 한번 제가 외부로 한번 설치해 드릴게요. 이게 외부에 이제 이렇게 샤워부스가 있으면요, 상당히 편해요. 생각보다. 이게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 큰 차이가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어, 이 지면에 팩을 박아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탈부착 샤워기 딱 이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반대편도 마찬가지긴 한데, 아, 전용 창이 좌우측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는 이제 캠핑장에서 전기 연결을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한전 인입구 같이 제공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 코란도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이 열은 뭐 거의 못 탔죠. 사실 짐이나 올려놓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했는데, 아, 이 칸 모델 나온 뒤로는 이 열도 충분히 편안하게 세 명이 탑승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범퍼 밑쪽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발판이 있어요. 발판을 디디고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프레임에 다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강성은 굉장히 우수합니다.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외부 주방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개방을 할 때는 이 위쪽 창문 영역부터 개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누른 다음에 들어서 이 창문을 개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유압이 조금 빠져서 그러는데요, 그냥 쓱 한 번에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밑에 플랩을 이렇게 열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아까 제가 외부 발판 먼저 외부로 빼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밟고 플랩을 디딘 다음에 내부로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외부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 평상 타입의 안쪽에 있는 이 침상 밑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 선반을 꺼내서 주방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밑쪽으로 해서 별도의 외부 테이블, 물론 뭐 도마로도 또 사용이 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 좀 전에 외부 샤워기 제가 설명해 드렸잖아요. 별도의 이제 수전으로도 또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외부 포트에다가 딱 끼워주면 돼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보시면요, 냉장고 수납 박스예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냉장, 냉동 다 됩니다. 그리고 용량은 이십오 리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고정식으로 이게 딱 내부에 어, <laughs> 이게 수납이 되어 있거든요. 제 생각은 이 공간이 너무 아까워요. 수납 공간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안쪽에서도 이 덮개가 있어 가지고요, 냉장고를 물론 사용할 수는 있는데, 아, 이 공간이 너무 커요. 그러니까 이 공간을 그냥 저는 수납 공간으로 사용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여쭤봤더니 이거는 마이너스 옵션으로 뺄 수가 있대요, 냉장고는. 그러니까 뭐 냉장고 가지고 계신 분들, 아니면 나는 냉장고를 뭐 저쪽 이 열 시트 있잖아요. 그쪽에 올려놓고 또 다녀도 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외부 주방 설명해 드렸고, 아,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또 여기서 후방 텐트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비가 오고 눈이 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후방 텐트를 딱 걸어서 뒤쪽으로 치게 되면은 그래도 좀 아늑하게 이쪽 공간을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제 내부에 들어가서 내부 시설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먼저 이 팝업 텐트 먼저 딱 쳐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평상을 밟고 일어났었어요. 팝업 텐트 이제 윗 공간까지 일어섰는데 공간 여유가 있죠, 여러분. 그리고 이제 이쪽 바닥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쪽 바닥 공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는 뭐 아이 세워서 뭐 옷도 갈아입힐 수 있고, 어른들도 저 같은 경우에도 뭐 마음껏 옷도 환복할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공간이 나옵니다. 팝업 텐트를 올렸는데 이 평상 안쪽 아래쪽에 있는 수납 공간부터 한번 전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가장 먼저 이 측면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내부 테이블이에요. 내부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는 구조를 적용을 했어요. 그래서 컵홀더 이렇게 좌우로 컵홀더 하나씩 뒀고요. 여기다가 뭐 간단하게 맥주캔 올려놔도 되고 책도 올려놔도 되고요. 들어보시면은 이렇게 청수통이네요. 아까 삼십 리터 안쪽으로 설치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옆으로도 워터펌프가 또 자리하고 있네요. 조금 소프트하고 부피가 뭐 화장지 정도? 뭐 키친타올? 뭐 이 정도 되는 것들은 집어넣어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외부 주방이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만약에 외부 주방이 필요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싹 없애버리면 전부 다 여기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냉장고 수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서 테이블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캠핑카에 사용되긴 하는데 이렇게 유압식으로 테이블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발도 이 안쪽으로 딱 이렇게 집어넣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두 명 정도는 앉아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제가 아이디어가 하나 있어요. 얘보다도 더 좋은 아이디어를 조금 제가 뒤에 설명해 드리기로 할게요. 왜냐면은 이 공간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기에 조금 불편하잖아요. 물론 넣고 내려서 닫을 수 있긴 한데 얘가 만약에 없다라고 한다면 훨씬 더 이 공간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기가 편하죠. 그리고 이제 끝쪽으로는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레인지예요. 전동으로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들어 올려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는 십오 리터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와 있죠. 사용할 때 여기서는 문이 안 열리잖아요. 그래서 옆에 있는 덮개까지 같이 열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열어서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도 진짜 <laughs> 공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고심을 한 그런 느낌들을 전달받을 수가 있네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이제 전기실이에요. 그래서 인버터는 삼 킬로그램짜리 장착되어 있고 퓨즈 박스 깔끔하게 잘 돼 있죠. 이제 아무래도 쌍용차하고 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기업에서 검수를 제대로 하기 때문에 아, 아무래도 전기 같은 경우에는 좀 꼼꼼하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좀 전에 이 테이블 설명해 드렸잖아요. 근데 이 테이블보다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는 게 뭐냐면, 이 공간 크잖아요. 하여튼 뭐 수납 공간 사용하시고 가구장이 한쪽에 있고요. 한쪽은 테이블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을 해서 이쪽에 선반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덮개를 갖고 설명을 해볼게요. 양쪽으로 약간 홈들을 파서 레일처럼 만들면 되잖아요. 이쪽하고 그리고 이쪽 테이블 쪽에. 테이블도 이제 물론 밑에 어, 고정장치를 사용했는데 하나 더 돼서 더 강성을 확보한 다음에 이런 형태의 선반이 있다. 그러면 선반을 딱 이쪽에도 길게 해서 딱 거치하는 거죠. 그래서 원하는 쪽까지 쭉 밀고 당길 수 있게끔 이렇게 딱 원하는 대로 딱 해놓으면은 여기 이 정도에서 훨씬 편하죠. 사용할 수 있는 인원수도 더 늘어나고.
그러니까 요 아이디어를 하시고 이쪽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다 제공을 해주시는 게 이 모델에서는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가구장 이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우측으로 되어 있는데 그 위쪽으로는 이렇게 창이 되어 있습니다. 모기장, 그 다음에 블라인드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무시동 히터, 송풍구 자리하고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수납 공간 제공하고 있고, 옆으로도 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는 control board예요. 전압계 되어 있고 십이 볼트 시가잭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등, 펌프, 냉장고, 티비, 유에스비, 인버터까지 다 버튼 타입으로 했어요. 고장 거의 안 난다고 봐야죠. 아날로그 방식은 에이브이 시스템 되어 있고, 이쪽으로 볼게요. 왼쪽으로도 보시면은 적산기가 되어 있어요. 밑으로도 시가잭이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이백이십 볼트 소켓 이 구가 되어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그 고화질 단자가 또 위쪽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위쪽은 전부 다 선반이에요. 여유롭지는 않지만 그래도 필요에 따라서 잘 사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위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도 이렇게 보시면은 수납장 같이 제공을 하고 있죠. 그리고 후방부 이 상단 쪽의 창문은요, 보시면 여기 내부에서 버튼을 눌러서 외부로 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긴급시에 탈출해야 되잖아요. 열 수 있는 버튼이 없으면은 그냥 갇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비상 탈출 이 버튼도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공간에서 한번 제가 한번 누워 볼게요. 이젠 캐빈 쪽이 좀 낮기 때문에 머리는 이쪽 플랩 쪽으로 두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길이가 이 점 사 미터나 되니까 뭐 실제적으로는 엄청난 공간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 보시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 침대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층 침대 바닥은요, 고무나무예요. 고무나무로 바닥면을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좌우측으로 보시면요, 촘촘하지만 <laughs> 이 공간을 다 이 칸막이를 둬가지고요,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을 했네요. 앞쪽에는 엘이디 조명까지 같이 해서 전체적으로 다 엘이디 조명이 있네요. 그리고 팝업 텐트에 사용할 수 있는 이백이십 소켓 이 구, 그리고 십이 볼트 시가잭, 유에스비 포트 이 구가 이렇게 제공되고 있네요. 옆에 버튼 같은 경우에는 조명 버튼들입니다. 이 팝업 텐트의 크기는요, 길이는 천구백, 그리고 너비는 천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인 남성 두 분 여기서 주무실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일단 공간 자체는, 어, 여느 뭐 스타렉스나 스타리에 올라가는 이 팝업 텐트보다는 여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앉을 수가 없어요. 그 모델들은 순전히 뭐 취침용으로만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뭐 이 팝업 텐트는 대략 여기서 앉아서 뭔가를 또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분의 공간을 또 제공을 하고 있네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띄워 올려 가지고요, 그 위로 이제 이 로프를 들어 올리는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나오는 거예요. 공간 괜찮죠? 생각보다. 아, 충분히 한 분 더 같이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팝업 텐트 쪽 사용하고 딱 내려오면서 좀 든 생각이 있어요. 평상 쪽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아, 그런 아이디어가 제가 번뜩 <laughs> 떠올랐습니다. 뭐냐면, 아, 이쪽 바닥면을 대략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 부분 쭉 넣었다가 주무실 때만 쭉 빼서 사용하는 그런 구조로 만들게 되면 이 지금 개구부가 있잖아요. 오픈되어 있는 스페이스, 이게 조금 더 넓어지는 거죠. 안쪽으로 쭉 이 정도까지. 그럼 여기서 밑에서 화, 그 활동할 때, 생활하실 때 훨씬 동선이 편하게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마무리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플랩 열어놓고 발판에 바로 올려놓고 이렇게 그냥 뭐 굳이 개방 안 해도 되잖아요. 이 차 끌고 가서 이렇게 쉬어도 되잖아요. 이게 이제 테이블 삼아서 옆에 뭐 새우깡 하나 놓고 맥주 하나 놓고 차박하고 오면 되는 거니까. 아, 그렇게 사용할 때 정말 좋은 그런 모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 모델은 다섯 명이 탑승 가능하기 때문에 사 인 가족, 이게 충분히 캠핑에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아주 똘똘한 그런 모델로 보여집니다.